자, 그러면은 자, 의문사 주어 동사가 주어 자리에 나올 수 있지. 명대 토비 what that if 의복이니까. 그럼 how부터 어떻게 너가 너 자신 너를 그림 그리고 너의 부모님을 어떻게 그리는지는 can reveal, reveal이 드러내다야. 드러낼 수 있다. 많은 것을. 얘가 목적어 much가. 뭐에 대해서? 너 자신에 대해서. 야, 애가 엄마에 대해서 또는 아빠에 대해서 막 이상하게 그리면 그 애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잖아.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It is certain that 보이니? It is 형용사 that은 얘가 무슨 주어? 가주어. That 이하가 진주어가 되겠죠. 자, 그럼 해석 여기서부터 확실하다. That 이하가 기술이 중요한 역할을 영향을 끼친다는 것은 우리의 삶에. 자, has a effect on이 뭐뭐에 영향을 끼치다라는 뜻입니다. 뭐뭐에 영향을 끼치다. 자, 그래서 중요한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확실하다. 우리의 삶에. 됐죠? 할만하니? 자, 그 다음 It didn't matter whether it rained or snow. 자, it이 딱 나왔어. It is 형용사 to는 무조건 가주어 진주어지만 안 그런 경우도 있어. It이 딱 나오고 뒤를 딱 째려봐봐. 자, whether 주어 동사가 진주어 자리, 아니, 주어 자리에 나올 수 있죠. 진주어 자리에 나올 수 있지. 한번 해석해보자. Didn't matter. 자, matter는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뜻이. 중요하지 않다. 여기 은는이가 넣어봐. 비가 오는지 눈이 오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벌써 해석됐죠. 그러면 이 해석 안 하면 가주어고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진주어가 되는 거죠. 진주어. 저 되잖아. 고등학교 되잖아. 고등학교 게. 자, 그 다음 It is important for journalists to 보이니? It is 형용사 to 여기가 무슨 주어? 의미상 주어죠. 그러면 중요하다 해석이 주, 의미상 주어니까 은는이가 기자가 명예로운 것은, 명예심을 갖는 것, 명예로운 것은 중요하다. 그리고 잘 봐. 요 to write 갑자기 왜 나왔어? 얘하고 병렬이죠. 어디에 이어, 이어져? It is important for journalists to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 진주어가 몇 개야? 두 개가 나온 거야. 자, 그러면 기자가 명, 자, 중요하다. 기자가 명예로운 것은 중요하다. 그리고 또 중요해. 기자가 뭐 하는 것을 write about 쓰는 것은 뭐에 대해서 양, 한 문제에 대해서 양쪽 면을 쓰는 것은 중요하다. 이런 뜻입니다.
됐지? 자, 그 다음에 아까 칠 번 아윤이가 단장 볼 때 이거 했었죠. It take 시간 to 동사원형. 그죠? 자, 그러면 it take 다음에 시간 나오면 무조건 걸리다야. 걸린다. 나의, 내가, 나에게 오랜 시간이 걸린다. 뭐 하는데? 책을 찾는데. 뭐에 대해서? 컴퓨터에 대해서. 나오잖아. It take 사람 시간 to 동사원형은 뭘로 바꿀 수 있다고 했어? It take 사람 시간 to 동사원형은 it take 시간 for 사람 to 동사원형으로 바꿀 수 있다고 이것도 했었죠. 단장 외웠었지. 나오잖아. 그러면 나에게 오랜 시간이 걸린다. 책을 찾는 것은 뭐에 대해서? 컴퓨터에 대해서. That! 명사 뒤에 that 나오면 이건 뭐야? 관계대명사 that이죠. 꾸며야지. 어떤 컴퓨터냐면 was for beginner. 너와 같은 초보에게, 초보를 위한 컴퓨터에 관한 책을. 다시 한번 할게. 언니, 언니 다시 한번 할게. 자, 이거 혜택 봐야 되니까 좀 잘하세요. 자, 오래, 나에게 오랜 시간이 걸렸다. 책을 찾는데 뭐에 대한? 컴퓨터에 대한 관한. 어떤 책이냐면 뭐에 적합한, 나와 같은 초보에게 적합한. 됐지? 그 다음 팔 번. 자, it seems that 나오면 내가 해석 무조건 뭐라고 해석하라고 했어? 뭐뭐처럼 보이다라고 했지? 자, 비인칭 주어라고 했지? 너는 항상 in a hurry, 바쁜 것처럼 보여. 뭐 하기 위해서? Get somewhere, 어딘가에 가기 위해서. Get은 가다. 또 병렬, 얘와 얘가 병렬. 또 get something finished, 무언가를 끝마치기 위해서. 됐습니까? It seems that point. That 이하처럼 보인다. 자, 그 다음 아이디어. 아이디어들은 됐죠? 명사 나오고 전치사 나오면 꾸며주는 거야. 뒤에서 꾸며주는 거야. 후치 수식어. 자, 묶어줘. 뭐에 대한? How to 동사냐. 뭐뭐하는 방법이잖아. 처, punish는 처벌하다고. 그러면 아이를 들을 처벌하는 방법에 대한 생각들은, 다시 한번 생각들, 뭐에 대한, 아이들을 처벌하는 방법에 대한 생각들은, 이게 동사. 다르다. 문화에서 문화까지니까 문화마다 다르다죠.
틀을 잡으라고. 틀. 해석 이쁘게 하는 걸로 원하는 게 아니야. 해석은 앞에서부터 나간다. 그리고 여기는 왜 묶어주냐? 그 이유. 명사 나오고 전치사 나오면 꾸며주는 거기 때문에. 자, 이런 공식을 좀 자꾸 적용시키세요. 자, 두 개 남았어. 자, 십 번. 십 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후치수가 죽으라고 배웠어요. 연습하자. Anyone. 모든 사람들은. 됐죠? 이거 보이니? 명사 다음에 ing 보이니? 후치수식어죠. 현재 분사. 꾸며! 그럼 여기서 묶어. 이렇게. Anyone. 모든 사람들은 또는 어떠한 사람들은. 자, 어디까지 묶는 게 포인트야. 어디까지 묶어? 어디까지 묶어? 어디까지 묶어줍니까?
저 direction.
여기까지 묶어주는 거죠. Would가 동사고. 해석하면서 찾는 거야. 자, 앞에서부터 하나. 어! 모든 사람은 ing 나왔으니까 꾸며야겠네. 어떤 모든 사람이냐면 또 다른 지역으로 여행하는 사람들. of 나왔으니까 뭐뭐의 우주의 또 다른 지역으로 여행하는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은. 자, 전치사 플러스 명사죠. 다른 방향으로, 우주의 또 다른 방향으로 여행하는 어떠한 사람들도, 어떠한 사람들은 또는 모든 사람들은. 얘가 주어네요. Would가 동사. Identify 확인할 겁니다. 알아낼 겁니다. 확인할 겁니다. 알아낼 겁니다. 시간이 다르다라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자, 문장 구조. 명사 나오고 여기가 다 후치수식어야. 그리고 얘가 동사고. 자, 그 다음. 자, 십일 번. 보이니? Who부터 어디까지 묶어? 어디까지?
Was.
그렇죠. 그렇지. 여기까지 묶어. 하나씩 해. Stranger. 낯선 사람들은. 어떤 낯선 사람? 꾸며야죠. Lead me. 이건 lead는 led의 과거죠. Led. 너네 리드 알, 리더 알죠?
네.
영어는 내가 너네들의 리더야. 가, 끌고 가는 사람이잖아. er 붙였어. 그럼 er 빼면 lead가 이끌다죠. Lead, led, led가 되죠. 이렇게. 어우, 좋네. 자, 낯선 사람은 어떤 낯선 사람이냐면 나를 매우 확실하게 이끌어줬던 사람들은, 나 사람은 어디 속에서? Fog가 안개입니다. Through는 통해서고. 모르면 다음 시간에 해석 테스트 봐야 되니까 다 써놔야지, 뜻을.
안개를 통해서. 다시 한번, 낯선 사람은 어떤 낯선 사람이냐면 나를 매우 확실하게 이끌어줬던, 안내해줬던, 안개를 통해서 이끌어줬던 그 낯선 사람은 뭐였다? 블라인드, 장님이었다. 얘가 주어, 얘가 동사가 되고 뒤에 꾸며주는 후치수식가 여기다. 자, 어, 자, 그 다음 out of dark. 자, 묶어주세요. Out of dark. 자, out of는 전치사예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네. 그 뭐야? 부사구예요. 부사구. 그 뭐가 일어나니? 도치가 일어나요. 주어가 뭐야? 이거죠. 부부형, 부부형. 자, 그러면 어둠 밖으로, 어둠에서, out of는 안에서 밖으로라는 뜻도 있고 에서라는 뜻도 있어. 어둠 속에서, 어둠에서 왔다. 희미한 목소리가 왔다. 주어니까 은는이가. Who's there? 거기에 누가 있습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자, 그러면은 됐어요.